좋아요가 100개도 안 되는 건가요? 이거 실화인가요? 좋아요가 100개도 안 된다고요? 아, 100개. 자, 몇 분만 더 눌러주시죠, 언니 오빠들. 자, 3000발이로 자, 가보겠습니다. 우리 치토스 오빠, 김남주 오빠, 그리고 우리 제이씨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우리 김남주님은 언니 진짜 남주 언니. 우리 김재영 오빠, 코알라 오빠 반갑습니다. 침대 위 호날두 오빠, 박경진 오빠 너무너무 반가워요. 김도훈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자, 25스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시드 빠지는 것도 굉장히 속상하고 약 올리고 짜증나는데, 이랬어야지 저랬어야지 하지 마세요. 네, 기분 안 좋겠죠? 자, 일단은 로켓이, 자, 뒤쪽에서 나가는 그림이 어떻게 맞지? 우리 별이사 올라언니 깜빡하지 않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자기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기다렸어요. <laughs> 오랜만에 왔다고요? <laughs> 요즘 방송 계속 하고 있었는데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일단 끝까지 연결. 자, 어휴, 그림 연결 좋습니다. 자, 칸수는 얼마 안 되지만, 자, 오늘 구간이 괜찮네요. 자, 칸수 쪼개고. 아이. 길국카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김남성 오빠 103번째 좋아요 감사해요. 자, 칸수 좋았는데 아이고 이럴 때 로켓이라도 있었어야지. 아깝습니다. 야, 로켓 영상 뽑을 때 됐는데. 아, 저번에 10분 나왔구나. <laughs> 자, 아이고. 자, 뭐야. 그림 다 준 거예요? 그냥 스펙값만 주고 마는 건가요? <laughs> 야, 뭐야. 그림이 안 맞아요. 자, 로켓도 없나요? 와, 이거 잘못됐는데. 야, 뭐야. 그림이 흐르고 자빠졌네. 뭐야. 똥깡꾸는.
자, 일단은 오케이. 아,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냥 스핀값만 주네요. 오케이, 알겠어요. 자, 가자. 마녀 시드는 10분 만에 댕국 먹는 시드 한방 가자. 무슨 댕국을 먹습니까? 댕국 안 먹습니다. 자, 일단은 자, 크게 한번 가야죠. 자, 5,000마리 갈게요. 잘 되고 있나? 잘 보십시오. 뭐 5층 출발에 6층이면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아, 5,000마리. 자, 일단은 바닥, 자, 8,000마리 갑니다. 50바퀴. 미니 삼촌 아톰 오빠 어서오세요. 귀염둥이 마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국회의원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우리 김영규 오빠, 이영배 오빠 다 반가워요. 아이. 자, 바닥에서 먹을 수 있다, 없다? 아, 사기 좋았는데. 한방 아이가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저, 송영관 오빠 어서오세요. 마녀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용관 오빠. 아이, 자, 조금만 더 연결. 아, 자, 초록이. 아이고, 초록이 안 나오네요. <laughs> 야, 맹매 같은 거는 잊어버렸나? 도대체 나오세요. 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laughs> 자, 파랑이 2열. 아이, 참. 자, 바닥 나쁘진 않습니다. 자, 만발이로, 자, 20바퀴만 볼게요. 자, 맹매 한번 땡겼으면 좋겠다. 만발이, 맹매. 아, 노랭이 또. 아이고, 씨. 아이현 할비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우리 아톰 오빠, 아이고, 좋아요 2개 감사해요. 자, 열심히 꼬라 받고 있나요, 마녀, 지금? <laughs> 자, 4,000마리로 자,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다 잘 먹은 것도 방금 배팅으로 또 꼬라박네요. 권희수 오빠 어서 오시고요. 마하 반갑습니다. 아샤샤샤. 야씨, 또 빠지면 진짜. 자, 자신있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요거 조금 불안한데. 아, 이거 빠지면 그냥 나갈게요. 아이, 좋았어. 자, 30스핀도 충분합니다. 자, 30스핀으로 잘 들어왔죠. 자, 출발! 야, 그림 맞아야 되는데. 자, 우리 언니 오빠들. 자, 400분 가까이 보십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초초초 초대박. 자, 시드. 그렇지, 맥맥 있습니다. 자, 로켓 있나요? 아, 가자! 아이고, 로켓 없어요. 잠깐만, 여보세요. 아씨, 잠깐만. 잠깐만. 거기서, 잠깐만. 로동맥. <laughs> 야, 잠깐만. 미쳤냐? 아, 그렇지! 자, 조금만 더. 자, 연결 있나요? 자, 와일드라도 들어와야 됩니다. 아빠씨야! 잠깐만, 연결 주세요! 연결! 아이씨. 에라이씨. 야, 뭐야. 노동맥이 거지같이 나오냐. <laughs> 아, 진짜 황당하네. 자, 노란 세모대기 선열. 아이고. 자, 일단은 노동맥이긴 노동맥이었는데, 아, 잘못됐죠. <laughs> 자, 고비 좀 아쉬웠어요. 자, 그림 잘 떴었는데, 고비 없었습니다. 자, 일단은 깜짝 놀라긴 했는데, <laughs> 아, 욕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더 먹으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크게 한 방 먹을 거예요. 자, 그림 연결. 초록이 뭐하냐? 초록이, 초록이! 자, 초록이 없어요. 아유, 씨. 야, 뻥 노동맥을 또. <laughs> 재밌다. 우리 동종기타 울산브루스 아카데미 오빠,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강인탁 오빠 어서오세요. 마하, 오늘도 맥스 가문이야. 잘해보자. 네. <laughs> 자, 이거 먹어야 되는데, 자, 야.
1열, 1열, 1열! 자, 1열 주황이. 아, 자, 1열에 주황이 나올 수 있나요? 자, 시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야, 1열! 야! 잠깐만! 주황이 제발! 아, 이거 분명히 안 나온다. 이 씨부레. 이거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잠깐만, 나올 거야. 아, 제발. 아, 그렇지! 이야! 19층! 이야, 미쳤습니다. 언니 오빠들! 이야, 터졌어요! 아, 제발이야! <laughs> 이야, 이게 웬일이야! 우와! <laughs> 이야, 자, 그냥 맥스 주세요. 잠깐만, 그냥 맥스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언니 오빠들 이거 보십시오. 자, 한 방에 19층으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와우! 와우! 잠깐만요. 와, 머리가 띵하네요. 자, 로켓에서 한 방 나온다고 했잖아요. 자, 오늘 로켓을 추천해주신 우리 무동산 오빠. 야, 치킨 한 마리 드십시오. 우리 박동선 오빠 반갑습니다. 김동훈 오빠 감사해요. 유럽 여행 갔다 오라고요. 자, 마녀 지금 목도 안 좋은데 좀 며칠 쉴까요? <laughs> 이야, 19층 나이스 빠시야.